오늘 제목은 순교의 신앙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제목이 좀 무겁게 느껴지는데 교회 절기가 참 많습니다. 오늘이 무슨 절기인지를 기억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순교자, 순교자 기념주일입니다. 국가적으로는 호국 보훈의 달이다. 교회는 구국 기도의 달이다. 이 구국 기도의 달에 순교자 기념주일이라고 우리 한국교회가 오늘 기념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봉독해드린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순교라는 말씀은 단 한마디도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베드로가 어떻게 죽게 될 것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베드로를 만난 이후에 말씀하신 내용이 되겠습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우리 조선 땅에 복음이 전해지면서 기독교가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정착되는 데는 순교의 신앙의 피가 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세계가 놀라는 부흥을 가져오게 됐고 오늘의 교회가 있게 됐다. 이 사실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행전을 누가가 기록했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누가가 유명한 다섯 명의 인물을 소개합니다. 다섯 명의 인물. 그 다섯 명의 인물이 어떤 사람이냐? 그 다섯 명의 인물을 소개하면 첫째는 초대교회 초석을 놓게 된 베드로. 두 번째는, 두 번째 인물은 기독교 역사에서 집사로서 처음 순교자가 되는, 돌에 맞아 순교하게 되는 스데반을 소개합니다. 세 번째 인물은 누구냐? 평신도이면서 복음을 아프리카 대륙으로 넘어가도록 역할을 하고 복음을 전한 빌립 집사를 소개합니다. 네 번째 인물은 초대교회 최고의 지도자, 예수님의 가장 뜨거운 사랑을 받았던 야고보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인물은 누구냐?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위대하게 쓰임받던 그의 이름은 사울이었지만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의 이름이 바울로 바뀌어서 유명한 목회자, 유명한 선교자, 유명한 신학자, 유명한, 유명한 서신, 신약 성경의 삼분의 일을 기록하는 이런 인물을 배출하게 됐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다섯 명의 인물들은 오늘 주일 순교자 기념주일이라고 했는데 순교의 밑거름이 되고 순교의 제물로 바쳐진 인물들로 소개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순교의 정신, 순교의 신앙, 순교의 신앙은 누가 가지고 있는가? 어떤 사람이 순교할 수 있는가? 첫째로 순교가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순교는 나를 포기하는 것이 순교의 신앙입니다. 내가 살아있고 내가 주장이 되면 순교할래야 할 수가 없어요. 순교의 첫 번째 원리는 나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 순교의 첫 걸음이다. 오늘 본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팔 절. 다 같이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여기에 평소에 우리가 쓰지 않는 단어가 두 번 반복되는 게 있습니다. 스스로 띠띠고 남이 네게 띠띠우고. 대단히 중요한 말입니다. 베드로의 성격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너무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었습니다. 행동도 자기중심적인 행동의 사람이 바로 이 베드로였습니다. 매사를 자기중심으로 생각하고 어떤 일이든지 일을 처리할 때도 자기가 중심이 돼서 그래서 처리하던 베드로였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베드로는 주님의 제자라고 하지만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힘을 과시하려는 아마 이런 성격의 사람이에요. 이 일을 가지고 나를 나타내는 것, 예수님의 이름과 함께 이용해서 나를 보이려고 하는 것, 이것이 베드로의 중심이요 베드로의 성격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가장 가까운 곳에서 내가 예수님 모른다, 나는 예수님 그당 아니야. 여러분, 이렇게 배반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살아야 되겠다. 너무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십팔 절에 젊었어, 젊었어. 이 말씀은 젊을 때, 젊을 때 이런 뜻도 있습니다. 이런 뜻도 담겨 있지만 젊어서 이 말은 지난날 자신을 뒤로 뒤돌아보면 이 말입니다. 내 하고 싶은 대로 다녔어요. 내 하고 싶은 대로 살았어요. 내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그렇게 베드로는 살았다는 말입니다. 이전에는 자기가 원하는 방식대로 생각하고 자기가 행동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고 자기가 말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았던 사람이다. 누가? 예수의 수제자라고 불리는 사람, 베드로가 말입니다. 순교는 자기 본의로 지내왔던 습성을 자기 중심적인 것을 철저하게 무력화하는 것. 여기에서 순교의 신앙, 순교의 정신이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로마에 가보면 지하에 석회석으로 이루어진 지지를 깎아서 만든 도시가 하나 있는데 그 도시가 우리에게 잘 알려진 카타콤. 카타콤이라고 하지만 이 카타콤이라는 말은 무덤, 무덤, 지하에 있는 무덤이라 이 말입니다.
로마 기독교인들이 밝은 세상, 호화로운 세상, 빛이 있는 세상을 다 버리고 이 카타콤으로 들어갔어요. 지하 동굴로 들어갔어요. 어두운 곳에서 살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아무도 없는 곳, 나를 알아주지 않는 곳, 먹을 것, 입을 것, 내 하고 싶은 것 할 수 없는 곳, 그런 곳을 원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잘 없습니다. 아니, 없습니다. 잘 없는 게 아니고 밝은 빛에서 내 누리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가고 싶은 것, 보고 싶은 것. 요사이 영화도 그동안에 코로나 때문에 이 년, 이 년 반 동안에 못 보다가 뭐 특별한 영화가 개관됐다 이러니까 막 구름대같이 몰린다 그러잖아요. 여러분도 가고 싶지요? 야, 주일날 영화 안 보러 갈까? 밝은 곳에 살고 싶은 마음 있죠? 다른 사람 가는데 나도 가고 싶죠? 다른 사람 말하는 건 나도 하고 싶죠? 이것을 포기하고 이것을 버리고 어디로 갔냐? 카타콤, 지하로, 동굴로, 어두운 곳으로, 말 못할 곳으로. 오늘 우리는 찬송도 마음 놓고 부르잖아요. 성경도 마음 놓고 읽잖아요. 예배도 이렇게 마음대로 드리잖아요. 감히 카타콤에서 이런 예배를 상상할 수 있겠어요? 이런 찬송, 내가 하고 싶은 기도 상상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로마 기독교인들이 그곳으로 들어갔습니다. 네로는 그리스도인들을 인간 횃불로 삼아서 로마 전역의 밤거리를 밝혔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콜로세움으로 끌어다가 기독교인들을, 여러분 동물의 왕국 한번 보셨어요? 사자, 호랑이, 자기 먹이가 나타났다 생각하면 자기보다 덩치가 얼마나 큰 짐승도 덤벼듭니다. 먹이 사냥을 한다 이 말이죠. 콜로세움이라는 경기장의 원형 경기장입니다. 많은 관중이 들어와 있어요. 굶주린 사자들이 먹이를 찾고 두루다닙니다. 그곳에 누구를 갖다 집어넣는지 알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 이렇게 예배 드리는 사람, 신앙인, 예수 이름 모르는 사람, 하나님 믿겠다는 사람, 그 원형 경기장에 던져놓는 거예요. 어떻게 되겠어요? 찢기고 상하고 사자의 무서운 밥이 되는, 오늘날 같이 우리가 신앙생활 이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마음껏 할 수 있는, 정말 이런 시대는 좋은 시대, 행복한 시대, 복된 시대인 것 여러분 잊으면 안 돼요. 그런데 오늘 시대는 이런 핍박과 압박은 없을지라도 너무너무 자유로워. 이게 무서운 겁니다. 교회 안 가도 누가 뭐 교회 가나 안 가나 말 한마디 하는 사람 있나? 교회 간다고 니 붙들고 니 예수 믿을래? 교회 갈래? 핍박하는 사람이 있나? 그래서 여러분, 내 마음, 내 생각, 내가 우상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순교의 정신은 자기를 포기할 때 가고 싶은 것도 버리고 보고 싶은 것도 포기하고 입고 싶은 것 마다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나. 화면 보겠습니다. 순교가 뭐냐? 순교는 믿음을 버리고 편안하게 살고 싶어하는 육체의 약한 본성을 십자가라고 하는 망치로, 십자가라고 하는 망치로 부스러뜨리는 것이 순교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자신의 원함을 부스러뜨리는 사람만이 순교의 길로 나갈 수 있다. 여러분, 순교 가능합니까? 순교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하나님 앞에 떳떳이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우리 한국이 낳은 순교자 주기철 목사님 영화는 한 번 정도는 다 보셨을 거예요. 한때는 교회에서 그 영화도 많이 상영하기도 했습니다. 일제에 의해서 모진 고문을 당했습니다. 빨가벗긴 채 차이고 발길로 차이고 찔리고 맞고 부서지고 고문을 당하고 말이 살았지 살아있는 송장이나 다름이 없다 이 말입니다.
주기철 목사님께서 남기신 다섯 종목의 기도가 있습니다. 마지막 설교 내용입니다. 그 다섯 가지 기도의 종목 중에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뭐냐? 죽음의 권세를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힘 주세요. 이게 첫 번째 종목 기도입니다. 막상 여러분 죽음이 내 앞에 왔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건강하던 사람이 병원에 가서 암 진단을 받았다. 암 진단 받으면 앞이 캄캄하고 울부짖고 남편이 왔다 갔다 하고 아내가 왔다 갔다 하고 자식이 왔다 갔다 하고 내가 세상이 이렇게 끝나는구나. 당장 일 분, 이 분, 한 시간 안에 죽는 것도 아니에요. 치료받으면 또 낫습니다. 요사이는 치료받으면 건강한 사람 얼마나 많아요. 진단만 한번 받아도 그렇게 고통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 앞에 총칼을 들고 고문을 하기 위해서 도구를 가지고 예수 믿을래? 하나님 믿을, 믿을 거야? 그 앞에서 여러분 죽음이 두렵겠어요? 안 두렵겠어요? 그래서 주기철 목사님께서 마지막 기도 중에 이 죽음의 권세 때문에 내가 하나님 부인하고 이 죽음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는 일이 없도록 죽음의 권세를 이길 수 있게 해주세요. 이것이 주기철 목사님의 다섯 가지 기도의 제목 중에 첫 번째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그 고문 속에서 주기철 목사님께서 하나님 앞에 이런 찬송을 드렸답니다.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님 예수 힘주사, 주님 예수님 내게 힘을 주사 굳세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힘주시고 예수님이 힘주시면 죽음의 권세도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힘주셔야 돼요. 사람의 힘으로 죽음의 권세 이길 수 없습니다. 두렵습니다. 두려워요.
최근에는 뭐 해외여행을 못하고 국내 제주도에 가면 뭐 제주도는 공항이 터져나간대요. 여러분 비행기 한번 타보세요. 기장이 오늘 예보는 비행기가 기후상 많이 흔들릴 겁니다. 이 멘트만 나와도 긴장을 합니다. 가다가 정말 기류 이상을 만나서 비행기가 비포장 도로 가는 것 같이 막 떨려보세요. 숨소리도 안 들립니다. 숨소리도. 그러다가 비행기가 기압에 의해서 뚝 한번 떨어져 보세요. 그런 경험했습니까? 경험해 보셨어요? 아이고, 이러다 떨어지면 어떻게 하지? 이러다 내가 죽으면 어떻게 하지? 여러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인간은 없습니다. 예수 이름 때문에 죽음이 내 앞에 이르렀다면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두 번째, 순교가 뭐냐? 순교는 자기를 포기하는 것이 순교의 신앙이고, 두 번째 순교는 예수님이 원하심을 알고 예수님이 뭘 원하시는지를 따라가는 것이 순교입니다. 순교의 신앙. 순교의 신앙이 뭐냐? 예수님 원하심을 따라가는 것이 순교다 이 말입니다. 본문을 한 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자, 십팔 절 말씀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스스로 띠뛰고 나중에는 남이 띠띠우고, 쉽게 말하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다. 내가 가고, 가고 싶은 대로 갔다. 살고 싶은 대로 살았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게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내가 가고 싶은데 남이 못 가게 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데 남이 못 하게 하는 거예요. 남이 니를 띠띠운다. 네 몸이라고 네 마음대로 안 될 기다 이 말입니다.
남이 띠띠운다는 말은 자신의 행동이 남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다른 사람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다른 사람에 의해서 움직여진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간다. 베드로에게 이 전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의 삶이 기다리고 있다. 여러분에게 지금까지 여러분이 살아온 삶보다 지금부터 완전히 다른 삶이 기다리고 있다. 타의에 의해서 움직여질 것이다. 여러분 생각이 어때요? 그런 일이 찾아온다면 어떨까요? 터툴리안은 베드로가 십자가에서 죽었는데 남이 네게 띠띠우고라는 말씀이 성취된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베드로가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남이 띠띠우고라는 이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다 이 말입니다. 성취됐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남이 메워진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 죽음을 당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베드로는 원치 아니했던 억지로 끌려다니다시피 하여서 죽게 된 것으로 오해해서는 아니 됩니다. 십구 절에 보면 베드로가 어떻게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가리키므로라. 베드로는 자진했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면 내가 어떻게 예수님같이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수 있단 말이야. 나를 거꾸로 못 박혀 죽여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거예요. 순교가 무엇입니까? 순교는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다 같이 시작. 순교가 뭐라고요? 주님을 따르는 것이 순교입니다. 사람하고 내가 이 말을 했는데 그게 겁이 납니까? 그게 더 중요합니까? 성경이 더 중요합니까? 예수님이 더 중요합니까? 어느 게 신앙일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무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가라. 내게 메어준 십자가. 이 십자가 다른 사람에게 지지 말고 맡기지 말고 팽개치지도 말고 버리지도 말고 이 십자가 지고 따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남에 가면 영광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영광에 가면 염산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염산교회가 현대화로 잘 지어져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때 천구백오십 년 이후에 이 전쟁 중에 거기 부임한 목사님이 김방호 목사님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평양신학교를 졸업하신 분이에요. 사진은 여러분이 참고로. 이분이 부임하고 난 다음에 공산당들이 몰려와서 아마 그 당시에 이 교회가 상당히 컸던 것 같아요. 아마 한 이백 명 전후 됐던 교회 같습니다. 목사님 가족이 몇 명이냐? 여덟 명, 여덟 명. 그리고 교인 삼분의 일, 칠십칠 인을 예수 믿을래? 교회 나갈래? 예, 예배 드릴래? 예, 나는 예배 드립니다. 이 전남 영광이라는 곳이 바로 바다를 접해 있어요. 염산교회가 바다 앞에 있습니다. 저게 뭡니까? 교량이, 브릿지, 다리입니다. 다리. 칠십칠 인이라는 사람을 돌을, 무거운 돌을 목에다 매달았어요. 한 사람 한 사람 목에다 매달았습니다. 왜? 바다에 빠뜨리면 못 빠져나오고, 바다에 빠뜨리면 헤엄쳐 못 나오고, 바다에 빠뜨리면 죽도록 만들기 위해서 목에다가 아마 그 돌, 돌이 남아 있었는데 사진이 준비됐어요. 그래서 칠십칠 인을 목에다가 큰 이따만한 돌을 달아가지고 바다에 빠뜨린 거예요. 왜? 왜 빠뜨렸어요? 예수 이름 때문에.
영상이 준비됐습니까? 예. 잠시만 보겠습니다. 시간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기독교 최초 순교자 기념 지구로 지정된 것입니다. 육이오 동란 때 공산당들에 의해서 칠십칠 명의 성도가 순교한 현장이 지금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주님이 복 주시기로 약속하신 날 주님 앞에 와서 경배하며 순교 기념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앞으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을 말씀을 통해 주셨으니 아멘하고 순교의 신앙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